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KG 모빌리티 상용 티볼리 에어 디젤 269동 IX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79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7월 1일입니다. 주행거리 136,465km 주행하였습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베이지 색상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트렁크 실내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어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짐을 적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보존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천정 보시면요, 순정 선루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순정 선루프 장착이 되어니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기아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차량기 두개 보관하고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뭐, 트리 컴퓨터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면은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지원도 잘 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지원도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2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블루투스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36,508km 주행하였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 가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7월 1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36,465km 주행하였습니다. 예, 특별히 이력 보시면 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려 가겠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 주세요. 친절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